여러분 안녕! 전도사님과 함께 예배를 준비를 해봐요. 첫 번째, 예배를 드리기 전 성경책을 준비해 주시고 올바른 마음과 자세로 하나님을 예배해요. 두 번째, 잠옷, 추리닝은 예배 드릴 때 입지 않고 양말은 꼭 신고 하나님께 예배를 드려요. 세 번째, 예배가 끝난 뒤에는 전도사님이 나누어준 공과책으로 전도사님이 전해준 하나님 말씀이 무엇인지 생각해 보아요. 자, 여러분 모두 다 할 수 있죠? 여러분들이 항상 잘하고 있는 것처럼 집에서 드리는 가정예배도 교회에서 드리는 예배처럼 드릴 수 있는 초등일부 친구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러면 예배 드리도록 할게요.
이 시간 우리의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하여서 우리 예배를 받으실 하나님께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나뭇잎이 마르고 포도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 열매 그치고 논밭에 식물이 없어도 우리의 양떼가 없으며 외양간 송아지 없어도 난 여호와로 즐거워하리. 난 여호와로 즐거워하리. 나 구원의 하나님을 인해 기뻐하리라. 무화과 나뭇잎이 마르고 포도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 열매 그치고 논밭에 식물이 없어도 우리의 양떼가 없으며 외양간 송아지 없어도 난 여호와로 즐거워하리. 난 여호와로 즐거워하리. 난 구원의 하나님을 인해 기뻐하리라.
우울한 일 있을 때, 슬픈 일이 있을 때, 마음이 답답하고 소리치고 싶을 때 주님 앞에 나와서 다 같이 소리쳐요. 조이 때. 우울한 일 있을 때, 슬픈 일이 있을 때, 마음이 답답하고 소리치고 싶을 때 주님 앞에 나와서 다 같이 소리쳐요. 조이 때. 춤춰요 신나게 더 높이 뛰어요. 조이 때 흔들어 신나게 더 높이 뛰어요. 조이 때. 우울한 일 있을 때, 슬픈 일이 있을 때, 마음이 답답하고 소리치고 싶을 때 주님 앞에 나와서 다 같이 소리쳐요. 조이 때. 우울한 일 있을 때, 슬픈 일이 있을 때, 마음이 답답하고 소리치고 싶을 때 주님 앞에 나와서 다 같이 소리쳐요. 조이 때. 춤춰요 신나게 더 높이 뛰어요. 조이 때. 흔들어 신나게 더 높이 뛰어요. 조이 때. 예배 시작해 모두 자리에 예쁜 마음을 모아보아요. 사랑합니다 나의 하나님, 우리 예배를 받아주세요.
예배 시작해 모두 자리에 예쁜 마음을 모아보아요. 사랑합니다 나의 하나님, 우리 예배를 받아주세요.
오늘 우리를 대표해서 박승윤 어린이가 하나님께 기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코로나19로 어려운 상황에서도 하나님께 예배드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비록 모이지 못하더라도 각자의 자리에서 하나님 기쁘게 찬양하며 감사함으로 기도하는 시간 되도록 지켜주세요. 이 시간에도 코로나와 싸우는 감사한 분들이 지켜주고 아픈 분들에게 하나님의 치유와 사랑을 베풀어주세요. 하나님, 이제 학교를 가기 시작했습니다. 모든 친구들이 안전히 배우고 즐겁게 학교 생활하며 언젠간 만날 그 시간까지 건강하도록 도와주세요. 이제 전도사님 말씀 들을 때 우리의 눈과 귀를 열어주셔서 하나님께 어떤 분인지 깨달게 해주세요. 우리와 늘 함께 해주시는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이 말씀 우리 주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고린도전서 1장 18절에서 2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고린도전서 1장 18절에서 20절까지의 말씀을 정주연 어린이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십자가에 관한 말씀이 멸망할 사람들에게는 어리석은 것에 불과하지만 구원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성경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내가 지혜로운 사람들의 지혜를 멸하고 지식 있는 사람들의 지식을 물리치리라. 지혜 있는 사람이 어디 있으며 학자가 어디 있습니까? 이 시대의 변론가가 어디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이 세상의 지혜를 어리석게 하지 않으셨습니까?
초등일부 친구들 안녕! 지난주에 예배 잘 드렸나요? 전도사님이 여러분들을 위해서 오랜만에 야외에서 촬영을 했는데 하필 비가 오는 날이었네요. 그래도 은혜롭게 예배 준비 잘 마치게 되어서 하나님께 너무 감사했어요. 여러분 요즘 많이 더워지기 시작했죠? 전도사님도 요즘 많이 더워져서 이제 봄옷을 입고 다니면 몸에 땀이 송글송글 맺혀 있어요.
이럴 때일수록 건강관리 조심하고 집에서 부모님이 해주시는 음식 꼬박꼬박 잘 챙겨 먹어서 항상 건강한 초등일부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오늘 전도사님이 전해줄 설교 제목은 우리의 자랑이에요. 전도사님이 전해주는 설교 잘 들어보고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어떤 마음을 주는지 느껴보도록 해요. 전도사님이 교회 한 곳을 소개해 줄 거예요. 그것은 바로 고린도 교회예요. 자, 그러면 고린도 교회에 대해서 잠깐 알아볼게요. 고린도 교회가 있는 곳은 바로 이곳입니다. 고린도 교회는 당시 배가 다니는 항구 도시로 많은 사람들이 드나드는 곳이었어요. 그래서 고린도 지역에는 여러 나라 사람들이 살아가고 있었어요. 그리고 바로 이곳에 사도 바울이 교회를 세우게 되었고, 그래서 만들어진 교회가 바로 고린도 교회예요. 고린도 교회에는 다양한 민족이 함께 예배드리는 다문화 교회가 되었어요. 근데 문제가 생겼어요. 다양한 민족과 문화가 공존하다 보니 각기 서로 다른 신앙과 믿음이 생겨나기 시작한 거예요. 당시 고린도 교회 시대에는 그리스 로마 시대였기 때문에 글을 많이 알고 생각도 많이 하고 공부도 많이 하고 말도 잘하는 사람이 훌륭한 사람이었어요. 그리고 이런 사람을 지혜로운 사람이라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교인들은 지혜로운 사람이 하나님께 구원받았다는 잘못된 신앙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래서 고린도 교회를 만든 사도 바울은 우리는 사람의 지혜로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고 단호하게 말하였어요. 지혜는 우리가 살아가는데 많은 도움을 주지만 우리를 죄악에서 구원해 주지는 못해요. 우리 모두를 죄악에서 구원해 줄 수 있는 유일한 것은 오직 예수님의 십자가뿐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의 십자가는 구원을 받은 모든 사람들에게 힘과 능력이 되어서 인간의 지혜를 훨씬 뛰어넘는 엄청난 능력을 가지고 있어요.
주변을 돌아보면 머리가 좋고 공부도 잘하고 아는 것도 많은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그리고 이것을 가지고 사람들 앞에서 자랑하고 으쓱으쓱 대는 사람들도 많이 있어요. 하나님 자녀는 머리가 좋아도 공부를 아무리 잘해도 아는 것이 많다 할지라도 자신을 사람들 앞에 자랑하지 않아요. 하나님 자녀는 모든 죄인들을 구원하는 엄청난 힘이 되시고 능력이 되시는 예수님의 십자가를 자랑해요. 우리 초등일부 모든 친구들은 머리도 똑똑하고 학교 공부도 열심히 하고 책도 많이 읽고 아는 것도 굉장히 많은 친구들인 거 하나님이 너무너무 잘 알고 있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직접 만들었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하나님은 여러분들의 똑똑한 모습보다는 하나님 나라의 주인공이 되기를 원하세요. 하나님 나라의 주인공이 되려면 전도사님과 여러분들을 구원할 예수님의 십자가를 의지하고 사람들 앞에서 예수님을 마음껏 자랑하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사도 바울이 전해주는 하나님 자녀예요. 초등일부 모든 친구들이 사도 바울이 말했던 것처럼 여러분들에게 지금도 앞으로 영원히 큰 힘과 능력이 되어줄 예수님의 십자가를 자랑하는 하나님 자녀가 되기를 전도사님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전도사님이 잠깐 여러분들을 위해서 기도할게요. 우리 기도손 모아주세요. 하나님, 한 주간도 초등일부 친구들 건강하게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하나님이 우리에게 전해주신 말씀처럼 모든 죄인들을 용서해 주시고 하나님 나라의 자녀 삼아 주신 예수님의 십자가를 자랑할 수 있는 초등일부 모든 친구들 되게 해주세요. 내 것보다는 하나님 것을 더 귀하고 소중하게 생각할 수 있도록 초등일부 친구들에게 힘과 능력이 되어주세요. 초등일부 친구들을 너무나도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이 시간 주기도문으로 오늘의 모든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